오늘 말씀 이사야 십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아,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탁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포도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함께 읽습니다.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이사야 십오 장은 모압에 관한 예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예언을 하고 있지만 이 예언을 하는 사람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유다뿐만, 이스라엘과 유다뿐만 아니라 이 바벨론, 그리고 앗수르, 블레셋, 또 지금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모압까지, 또 앞으로 계속되어지는 주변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또 뜻이고 계획이기도 합니다.
모압은 이스라엘과 상당히 가까운 나라입니다. 사해 동쪽에 자리 잡은 나라이죠. 요단강 동쪽 편, 갈릴리에서부터 사해까지 흐르는 요단강 동쪽 편에는 아래쪽에 모압이라는 민족이, 또 북쪽에는 암몬이라는 민족이 있습니다. 이 남쪽에는 특별히 사해를 가까이에 두고 있는 이 모압이 남쪽에 있습니다. 대략 남, 남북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동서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딸에서 태어난 민족이어서 이스라엘과는 상당히 가까운, 어, 혈연, 혈연적으로도 가까운 사이이기도 하지만 뭐 서로 관계가 좋지 않을 때는 서로 앙숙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이 민족은 이스라엘과 사용하는 언어도 그래서 좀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모압은 어, 결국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경고합니다. 일 절에 보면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이 알은 아르논 강 기슭에 있는 국경도시입니다. 아르논 강은 사해 쪽으로 흐르는 강이죠. 이 강 기슭에 있는 국경도시인데 사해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모압의 어, <coughs> 국경도시인데 그 다음에 나오는 기르라는 어, 이 도시가 사해에서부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모압의 중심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알은 국경 지역에, 그리고 기르는 중심 지역에 있는 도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이 변방에 있는 도시 알과 중심부에 있는 기르, 이것은 모압의 전 지역이 이렇게 황폐할 것이다 라고 대표적으로 이 도시를 들어서 말하고 있는데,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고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한다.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하룻밤에 이러한 도시들이 또 모압의 전역에 있는 도시들이 멸망을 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는 모압의 슬픔을 노래합니다. 이 절 볼까요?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칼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다라고 합니다.
이사야가 예언하는 이 모압에 대한 예언은 상당히 많은 도시 그 지명들을 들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디본이라는 지역은 아르논 강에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북쪽에 위치한 도시인데, 특별히 그곳에는 그모스 신전이 있습니다. 이 모압이 섬겼던 우상이 그모스라는 우상이었는데 그모스 신전이 디본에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디본의 산당에 올라가 운다라는 것은 그들의 신이었던 그모스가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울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느보와 메드바에 올라가서도 웁니다. 느보는 사해 북쪽에 위치한 산인데, 특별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 요단 동편에 왔을 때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말씀을 선포한 후에 느보산에 올라가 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느보산에서 모세는 죽게 되죠. 이 느보가 바로 이 모압에 있는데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한다. 메드바는 느보산에서 남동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통곡하고 머리를 밀고 수염도 깎습니다. 각 지역의 도시들을 그 이름을 부르며 이들이 모두 그 멸망당하는 것에 대하여 슬퍼하며 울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 절에서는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고 심히 운다. 여러 곳곳에서 슬픔의 상징인 베옷을 입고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헤스본 엘르알레는 부르짖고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린다. 이 헤스본 엘르알레는 모압에게서는 최북단에 있는 도시고, 야하스는 이곳에서부터 남쪽으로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 북쪽에서 울부짖고 있는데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야하스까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그 슬픔이 얼마나 심각한지 통곡 소리가 이 먼 곳까지 들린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고 그들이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군사들까지도 모두 슬퍼하고 울고 있습니다. 모압의 큰 슬픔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멸망으로 인하여 그들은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니까 오 절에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이사야의 고백이죠. 이사야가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다. 모압의 멸망으로 인하여 모압이 슬퍼하고 있는 이 슬픔의 모습을 보고 특별히 부르짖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과 슬리시아까지 이르고 남쪽 지방입니다. 그것은 이 피난민들이 남쪽으로 피해서 피난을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행렬, 행렬들을 보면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사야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아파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가 표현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 모압이 멸망을 당하는 그 모습, 심판을 당하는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위하여 슬퍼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심판과 멸망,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십니다. 어느 정도냐면 육 절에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피난민들이 이쪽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니므림은 사해 남동쪽에 위치한 오아시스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남쪽으로 몰리다 보니 이 오아시스의 물이 마릅니다. 풀이 시들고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다라는 것은 오아시스가 마름으로 인해서 그 주변에 있던 풀도 다 없어지게 된다. 더 이상 생명을 보존할 수 없는 지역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처참한 광경들을 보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들을 가지고 포도나무 시내를 건넜다라는 것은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내려놓고 작은 물건, 조금의 이런 보자기만 가지고 이 시내를 건너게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팔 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 엘림에 미쳤다. 이 지역들은 모압으로부터 굉장히 먼 곳에 있는 지역인데 이 지역까지 이들의 곡성이 들립니다. 구 절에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이 디몬이 어디인지는 확실치 않는데 앞에 나왔던 디본이라는 지역이 있었죠. 그곳인지 확실치는 않습니다. 이 디몬 물에 피가 가득합니다. 근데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린다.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들을 사자를 보내서 심판한다. 그 심판이 끊이지 않고 완전하게 심판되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남은 자들을 위하여 사자를 보내 멸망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마는 오 절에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다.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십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때로는 대적이 되었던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 그것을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들이 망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십니다. 모압의 멸망, 모압의 심판을 그냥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모스 신을 섬겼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고 또 심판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은요, 이들을 위하여 슬퍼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멸망받아야 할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마땅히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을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모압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멸망을 슬퍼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오지 않는 자들 결국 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이들 또한 구원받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니느웨가 구원받기를 원하여 요나에게 가서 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그렇게 요구하십니다. 요나는 너무 가기 싫어 도망가게 되지만 이건 우리 민족이 이스라엘이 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마음은요, 그들 동안 또한 그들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렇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예수 믿어 구원을 받는 것이지, 구원 받아야 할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마땅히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그 사람이 따로 우리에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이 모압을 향한 이 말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예수 믿지 못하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지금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게 되고 우리가 가지게 되는 관심의 사람들, 대면하는 모든 사람들 중에 구원받지 않아도 될 사람은 없죠. 다 구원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있음을 믿고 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모든 역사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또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그들의 멸망을 슬퍼하시며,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구원받게 됨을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하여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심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 담겨 있는 줄 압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대하게 하시는 모든 사람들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전해지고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 주신 기도의 제목들 또한 가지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